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우리 고객님에게 오늘도 신선하고 그리고 실매물 있는 그대로 이제 막 들어온 차, 그런 중고차만 골라서 소개시켜 드립니다. 저는 경기도 수원에 있습니다. 수원에 있는 SKV1 매매단지고요. 오늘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킬 차량은요, 바로 소형 SUV입니다. 소형 SUV XM, 네, XM 1.3입니다. 르노에서 나온 XM 1.3, 바로 가솔린의 RE 등급입니다. RE 등급 2022년 6월에 등록한 22,000km, 2022년에 22,000km의 흰색 확실한 무사고입니다. 2022년 등록했지만 2023년식이고요. 한 사람이 탔던 차, 키도 두 개를 가지고 있고요. 확실한 무사고, 짧은 주행거리, 이렇게 좋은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XM3 소형 SUV죠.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유튜브 고객님을 위해서 영상 중간중간 그리고 마지막에 특별 할인 가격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특별 할인 가격을 만나볼 수가 있고요. 이제 외관부터 보면서 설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XM3입니다. 보신 것처럼 차가 작고 아담하죠. 그리고 전면 유리 썬팅도 잘 되어 있습니다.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도 잘 되고 본네트도 깨끗하죠. 라이트도 불 잘 들어옵니다. 앞에 범퍼도 깨끗하죠. RE 등급입니다. 그리고 앞에 전방 감지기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 있습니다. 네, 이제 후측면 보겠습니다. 후측면 보시면 타이어 휠 22,000km, 타이어랄지 휠 상태 좋고요. 그리고 문콕 방지려면 뽁뽁이도 있죠. 예, 뽁뽁이도 있어서 문콕 방지가 되고요. 흰색이라서 색깔도 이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동그랗게 되죠. 보통 가격에서 SUV는 이렇게 보통 가격이 딱 져 있는데, 그리고 여기 이게 윈도우 브러쉬가 있는데 이것은 약간 이렇게 나선형 둥그런 타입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윈도우 브러쉬가 없죠. 그리고 차가 날렵하고 바람 저항도 좋고요. 아주 좋습니다. 뒷모습 보시면 라이트 후미등 불 이렇게 잘 들어오죠. 그리고 트렁크 깨끗하죠. 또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듬직하죠. 멋있죠. 실속 있죠. 세금도 절약되고 신차 보증에 남아있는 차, 참 좋은 차입니다. 이제는 트렁크를 한번 볼 텐데요. 네, 트렁크를 이렇게 작고 아담하죠. 깨끗하죠. 뒤에 의자도 깨끗하고 바닥도 깨끗하고 캠핑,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마음껏 할 수가 있습니다. 다목적 기능의 다기능, 다용도 목적의 트렁크 공간, 깨끗하고 청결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제는 운전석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지금 보신 것처럼 시트 만져보면 쿠션 좋습니다. 느낌 좋습니다. 사용감 없을 만큼 깨끗하고요. 뒷좌석도 보시면 바닥에 코일 매트가 있죠. 전 차주분이 원래 있던 걸 없애버리고 코일 매트를 깔 정도로 신경을 엄청 썼던 차입니다. 천정 깨끗하죠. 시트 깔끔하죠. 바닥까지도 깨끗하죠. 손볼 게 하나도 없고 정말 청결하고 깨끗한 XM3를 보고 계십니다. 핸들 보겠습니다. 핸들도 이렇게 깨끗하죠? 네, 벗겨지거나 찢겨진 것도 없고요. 핸들에 있는 리모컨 기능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입니다. 2022년에 22,000km, 2022년에 22,000km의 짧은 주행거리 무사고 보고 계시죠? 네, 이렇게 짧은 주행거리 무사고 차량, 영업 이력도 없는 순수 자가용입니다. 이젠 센터 fascia 실내를 볼 텐데 대시보드 위에 깨끗하죠? 그리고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화면도 크죠? 시트도 깨끗하죠? 바닥도 청결하죠? 청결하고 깨끗한 실내 공간 너무너무 좋습니다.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터치형 화면이 좀 크죠? 큼직하죠? 여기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되고요. 버튼 시동 되어 있죠? 그리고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입니다. 그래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제는 기어봉 손잡이에 보시면 여기에 키도 그대로 있죠. 두 개나 가지고 있고요. 급속 충전 기능 하나, 둘 이렇게 꽂게 되어 있고요. Auto parking, auto hold 기능이 다 여기에 있습니다. 운전석 문에는 이제 접이식 미러 기능, 그리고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들 열선이랄지 차선 이탈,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또 여기에서 핸들 잡고 있을 때 핸들 왼쪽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 화질 좋죠? 선명하죠? 깨끗하죠? 전면 유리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가 있다면 꽂기만 합니다. 하이패스 카드가 없으면 그냥 시중은행에 가서 후불제에 신용 하이패스 전용 카드를 사오셔서 끼우시면 되고요. 블랙박스는 앞뒤 2채널 24시간 움직이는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뒤에죠? 앞에 뒤에까지 다 되어 있고요. 엔진도 보겠습니다. 아직 신차 보증기가 남아 있습니다. 엔진, 미션, 소모품 다 신차 보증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부동액도 있는 그대로. 타이어 상태 또 배터리도 강력하죠. 에어컨 히터 잘 나오죠. 연비 걱정 없죠. 작고 힘 작고 오래가는 세금 걱정까지 없는 조용한 바로 SV1 차를 보고 계십니다. 타이어 휠 보겠습니다. 22,000km이기 때문에 아직 새건 느낌입니다. 휠 앞뒤 4개 깨끗하죠. 타이어 상태도 아주 아주 참 좋습니다. 성능을 볼 텐데 보신 것처럼 XM3입니다. 2022년 6월에 녹화한 22,000km의 확실한 무사고 차량, 단순견도 하나도 없는 순수 무사고에 이렇게 하체까지 깨끗합니다. 이 차는 지금 보신 차는 이 차는 실매물이고요. 엄연하게 성능정을 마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증이랄지 보상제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안심하십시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시운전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시운전 충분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되고요. 또한 실매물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 계신 곳까지 제가 직접 찾아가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그만큼 자신 있고 좋은 차입니다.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영상 끝부분, 판매 조건은 현금, 할부, 카드 가능하고요. 이 차가 마음에 들어서 구입할 때 구입 조건, 서류, 준비 상황, 어떻게 뭘 어떻게 할지 그런 내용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확실한 안내를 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금 부탁드립니다.
또한 제 홈페이지 있습니다. 홈페이지 오시면 더 많은 차, 더 다양한 차, 더 많은 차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바로 XM3를 보셨습니다. XM3 1.4입니다. 1.3, XM3 1.3 RE 등급 2022년 6월에 22,000km의 신세계 확실한 무사고 영업 이력도 없는 순세차가형, 그리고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핸들 열선 기능까지 되어 있는 참 좋은 차입니다. 이런 차 놓치시면 후회합니다. 지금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시죠. 감사합니다.